안녕하세요. 한성카입니다. 여러분, 얼마 남지 않은 2022년 새로운 목표들 다들 세우셨나요? 저에게 2021년은 정말 누구보다 바쁘게 보내며 많은 것을 도전해본 한 해였던 것 같아요. 2022년 저의 새로운 목표로 삼았던 유튜브 영상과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의 목표를 위해 한 걸음씩 발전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구독자 1000만 명이 되는 그 날까지 열심히 이 일을 계속 할 겁니다. 죽을 때까지 한다는 소리죠. 네. 저의 신조 중 하나가 꾸준함이 답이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꾸준함이 뭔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사실 부끄럽지만 영상 편집하면서 제가 한글 발음, 자음, 띄어쓰기 이런 것들이 부족하다는 것도 많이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새롭게 배우고 있고요. 목표를 세우다 보니 뜻하지 않게 제가 부족하고 잊고 지냈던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앞으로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어울리진 않지만 제가 팝송을 부르는 그 날까지 화이팅 해서 영상에 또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대충 하지 않습니다. 한다면 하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더불어 자동차를 좋아하고 무언가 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볼 거예요. 각종 험한 일, 안 되는 거 다 가져오세요. 같이 재밌게 소통하며 모든 걸 기억하고 모든 걸 담고 싶은 그런 사람이 돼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